올해 삼월 십구일 케이비에스 뉴스를 보니까 작년에 지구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일 점 오 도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기온 상승의 주요 원인을 이산화탄소 배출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온이 일 점 오 도 오르게 되면 그때부터는 인간의 노력으로 지구 대기가 올라가는 것을, 즉 지구 대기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인류는 멸망하게 된다라고 아주 무시무시한 말들을 전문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우리는 유례없는 폭염과 폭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기후 위기의 심각성을 피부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오늘은 세상 끝날에 있을 징조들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나오신 예수님이 근처에 있는 감람산에 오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보시게 되면은 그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다가와서 질문합니다. 세상 끝날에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들의 질문에 또 답변하시는데요. 세상 끝날에 있을 주요 징조들에 대해서 쭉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로 지진과 기근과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요. 제가 칠 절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거슬러 일어나고 나라가 나라를 거슬러 일어날 것이며 여기저기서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지진과 기근과 전쟁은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재앙들입니다. 먼저 지진을 살펴봅시다. 지진의 피해는 지진 강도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천구백육십 년 오월 이십이일 칠레의 발디비아에서 구 점 오에 달하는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 지진으로 건물들이 무너지고 해안에서는 무려 이십오 미터에 달하는 해일이 일었습니다. 쓰나미가 발생한 것이지요. 그리고 산사태가 발생하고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어, 최근에 발생한 대규모의 지진 피해 하나만 더 찾는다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튀르키예 중부와 남부에서 칠 점 팔 규모의 대지진이 일어났는데요. 무려 오만 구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십이만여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지진으로 인한 피해는 과거에도 있었고 또 지금도 일어나고 있으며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지진이 발생할 때마다 이것이 세상 끝날의 징조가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근을 살펴봅시다. 저는 북한에서 기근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기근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저는 그때 정말 온몸으로 겪었습니다. 사람들이요, 어, 정말 그냥 연약한 이런 체격을 가진 사람들 중에도 이 체질상 좀 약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가장 먼저 굶어 죽더라고요. 노약자들이 많이 죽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때 생명을 잃었습니다. 굶주림 앞에서 많은 사람의 그 이 도덕심이 이렇게 변질되는 것을 제가 보았어요. 그리고 사회가 혼란함 가운데로 빠져드는 것도 다 두 눈으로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사회 질서가 자리 잡히게 되고 삶의 안정이 편하게 되고 행복도 누릴 수 있다. 제가 그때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어나고 있는 기후 위기를 보면은요, 불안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전문가들은요, 폭염과 폭우가 식량 위기를 몰고 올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해외 뉴스를 보니 기온 상승으로 여러 나라에서 토지가 사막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혹독한 기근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눈앞에서 다가오는 기근을 보며 세상 끝날의 징조들 중에 하나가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일 먼저 제가 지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어서 기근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런 것들은 모두 어떻게 세상 끝날에 일어나게 되는 징조들이다라는 거예요. 하나 더 찾는다라게 되면 전쟁이 되겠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지구촌에서 전쟁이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인간이 일으키는 전쟁을 보면 참혹하기 그지없습니다. 서로를 죽이고 또 죽이면서 삶의 자리를 잿더미로 만들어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고 있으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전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쟁들이 세상 끝날의 징조들 중에 하나다라는 사실 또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지진과 기근과 전쟁과 같은 재앙들이 세상 끝날의 징조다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다시 말해 재난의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둘째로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둘째로 구 절 보시게 되면 나오지요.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를 죽일 것이다. 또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만 읽어봐도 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얼마나 혹독한 박해를 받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죽었고, 야고보와 바울은 칼에 맞아 죽었고, 베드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교회에 대한 박해가 대대적으로 일어나게 되자 교인들은 정든 고향을 떠나 타국으로 피난해야만 했습니다. 이 세기부터 사 세기 사이에 순교한 사람들에 대해 기록한 책이 있습니다. 제목은 초대교회 순교록인데 라틴어와 헬라어로 된 순교자들의 기록을 한국의 김영희 교수님이 한국말로 어, 편역했습니다. 이 책을 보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얼마나 잔인한 박해를 받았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당시 로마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로마 황제의 신전을 찾아가지도 않았고요. 로마 황제에게 절대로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교회에 대한 유례없는 박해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붙잡혀서 법정에 서게 되는데 그들이 총독 앞에서 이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어, 너는 어, 그리스도인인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 질문 받게 되고요. 그들은 그렇다고 답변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총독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라도 로마 황제를 숭배하겠다고 말하면 풀어주겠다. 이제라도 신앙을 버리면, 이제라도 로마 황제를 숭배하겠다고 내가 내 입으로 말하면 풀어주겠다라고 총독이 말하는데 거의 마지막 기회가 됩니다. 그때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경배한다.
이렇게 딱 말합니다. 이 말이 끝나면 이때부터 그리스도인들에게 가혹한 고문이 시작이 됩니다. 채찍에 맞아 기독교인들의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고문, 불에 달구어진 철판에 온몸이 찢어지는 고문, 다리가 찢기는 고문 등 온갖 가혹한 고문들이 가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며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내려지는 판결은 공개 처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요. 칼로 머리를 잘라 죽이는가 하면 맹수에게 뜯겨 피를 쏟으며 죽게 하고 불에 태워 죽이기도 하고요. 펄펄 끓는 역청, 그 타르를 가리키고 있는데 역청은 이 펄펄 끓는 역청을 부어서 죽이기도 했습니다. 한 가지 사건만 예를 든다면 갑바도니, 갑바도기아에서는, 지역 이름이 갑바도기아인데 여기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군인 서른아홉 명이 얼음 강판에 알몸으로 누운 채로 순교했습니다. 당시 얼어붙은 호숫가에 따뜻한 물, 목욕할 수 있는 따뜻한 물을 딱 갖다 놓고 이제라도 신앙을 버리면 살려주겠다 라고 말했고요. 서른아홉 명의 이 기독교인들은, 이 기독교 군인들인데 군인들 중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이 서른아홉 명은요, 끝까지 그 얼음 강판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몸으로 파고드는 이 어마어마한 냉기 가운데서 그 고통을 겪으면서 다 순교했습니다. 서른아홉 명이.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가 받는 박해는요, 한국 땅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부터 천팔백칠십일 년까지 지속된 병인 박해 때 한국 가톨릭 교인 팔천여 명이 순교했습니다. 팔일오 해방 후 북한에 들어선 이 공산 정권은요, 기독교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를 시작했는데 이 박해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 북한에서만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 지구촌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지요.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세상 끝날이 멀지 않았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셋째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배교자들이 나타날 것이다. 세상 끝날의 징조로서 배교자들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십 절 보십시오. 또 많은 사람이 걸려서 넘어질 것이요 서로 넘겨주고 서로 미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을 버리는 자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얼마 뒤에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인 유다에게 배신당하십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지요.
그 이후로 유다와 같은 배교자들이 교회에서 많이 나타났습니다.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책 초대교회 순교록에도 나오는데요. 이 그리스도인들이 붙잡혀가지고 고문당하고 처참하게 정말 처형당하는 그 모습을 보고 배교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나타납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정말 한국 교회사에서는 지우고 싶은 사건인데 신사참배 사건인 신사참배 사건. 일제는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한국에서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일본 천황을 향해서 다 이렇게 허리 굽혀서 이렇게 경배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한국 기독교계의 지도자들은 신사참배 문제를 정확히 규명하기 위해 총독부 외사과에서 근무하는 일본인 기독교인인 오다를 찾아갑니다. 이 오다라는 사람은 일본인 사람 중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다를 찾아가서 질문합니다. 총독부가 신사의 영이 없고 애국적인 행동일 뿐이라는 성명서를 낸다면 우리는 신사에 참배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일본 정부가 지금 우리에게 신사 참배하라고 강요하고 있는데 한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그 일본의 그 신사를 향해서 절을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 결정해야 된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그 신사에 과연 영이 있는지, 과연 신이 그 가운데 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게 되면은, 그러면 우리가 그 모든 부분들을 참고해가지고 결정하겠다라는 거예요. 신사의 영이 있는지 없는지 알려달라, 그 말인데, 이 오다라는 이 사람이 어떻게 말했는가 하면요, 영이 있다라고 말했어요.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영이 있다라고. 그러면 신사를 향해서 절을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국 교회 지도자들이 신사 참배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초대교회 당시 박해를 피해 로마 황제를 숭배하기로 한 배교자들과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오늘날로 시선을 돌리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돌아서서는 돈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는지 꼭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돈을 이렇게 겸하여 함께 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잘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돈을 잘 믿고 있습니까? 이거 반드시 살펴봐야 되겠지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마음속으로 돈을 의지하고 있다면 위기가 닥쳤을 때 배교하게 됩니다. 신앙을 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각종 모습으로 나타나는 배교의 현장을 보면서 이것이 세상 끝날의 징조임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넷째로 세상 끝날에 있을 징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넷째로 거짓 선지자가 많이 등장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보십시오. 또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홀릴 것이다. 예. 한국 사회를 보게 되면은 이단들의 전시장 같아요. 각종 이단들이 한국 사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보게 되면 한국 사회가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직통계시를 받았다는 사기꾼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성경을 제멋대로 해석하여 사람들을 유혹하는 주요 이단들을 살펴본다면은 뭐 통일교라든지 하나님의 교회라든지 뭐 신천지라든지 제이엠에스라든지 뭐 구원파라든지 만민중앙교회라든지 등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등 각종 권능을 보여질, 보여줄지라도 여러분들 절대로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거짓 예언자들이 이런 능력을 행할 것이라고 미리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보시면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이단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잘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이단들의 활동을 잘 이렇게 감찰해야 돼요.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러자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되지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 것이고요. 제가 집에서 자녀들에게 특별히 성경을 잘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제가 막내 아들에게 이렇게 한 번은 테스트 해봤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성경 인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성경 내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두루두루 제가 질문하면서 테스트 해봤는데 아, 이 아이가 꽤 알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가정에서 특별히 성경에 대해서 뭐 잘 가르쳐 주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돼서 이 아이가 이렇게 잘 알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아이에게 가르쳐 준 것은 예배를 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이 아이는요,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매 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어느 만큼 알아듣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 조금밖에 못 알아들을 거예요. 하지만 쌓이고 쌓여가지고 꽤 나의 신앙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빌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또 하나의 지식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돌아가시길 저는 바랍니다. 이단들의 활동이 난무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바라보면서 이 이단들이 이렇게 활개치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 끝날이 멀지 않았구나, 이것이 세상 끝날을 가르쳐준 하나의 징조가 되는구나 라는 사실 잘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잘 드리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로 예수님께서 어, 세상 끝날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불법이 성하여 사랑이 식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보십시오. 그리고 불법이 성하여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을 것이다. 예수님 말씀입니다. 물과 불은 상극이지요. 죄와 사랑도 상극입니다. 죄가 있는 곳에 사랑이 피어날 수가 없어요. 단편예로 남한과 북한을 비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북한에서 살면서 한때는 아주 도덕적인 존재로서 예의 바르고 법과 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이다라고 자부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가 기아 사태로 돌변하면서 사람들이 막 아우성치게 되자 그때 이 법의 질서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고요. 저 또한 법을 지키지 않는 그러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북한 사회에서는요, 법을 잘 지키면서 고지식하게 살게 되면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북한 사회 현실이에요. 제가 살았던 당시 사회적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고지식한 사람들은 가장 먼저 죽었어요. 하지만 법을 좀 어기면서 사는 사람들은요, 그래도 생명을 어, 유지했습니다. 근데 한국 사회에 탁 와보니까 이 한국 사회는요, 북한에 비해서 굉장히 정직합니다. 북한에 비해서 정말 정직해요. 제가 살아보니까 이 사회에서는요, 법과 질서를 잘 지키면서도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예. 북한하고 달라요. 제가 지금 무슨 말씀 드리는가 하면, 정직하게 도덕성을 발휘하는 그러한 사회에 사랑이 흐르게 되더라고요. 정직하지 못하고 불의가 판을 치는 사회에서는 사랑이 피어나지 못하더라고요. 생명이 죽어가더라고요. 사랑이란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생명이지요. 여러분, 대한민국 사회가 참 이 하나님 안에서 축복받은 사회이지 않습니까? 정말 자유롭지요. 여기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마음껏 이 기쁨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삼팔선 조금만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저 이북 땅은요, 여러분들 상상하지 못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순간에도 그 사람들 이천사백만 명은 얼마나 지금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사랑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것인지 잘 깨닫지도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살아간 여러분들께서 이 사랑에 대해서 이 귀한 거와 너무 고귀한 것, 이 사랑이란 이 주제에 대해서 잘 깨닫고 마음껏 삶 가운데서 누리시면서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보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하나님의 법 앞에서 맑고 순결하게 거룩하게 이 아름다운 이런 사람으로서 삶을 잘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어, 세상을 보니까 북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백성을 억압하는 사회는 여기저기에서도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독재자가 지배하고 백성들을 억압하고 정말 흡혈귀처럼 백성들의 피땀을 빨아먹는 이러한 사회가 북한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좀 이렇게 쭉 세상 둘러보니까 여기저기서도 발견되더라고요. 또 자기 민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고 이렇게 줄기장창 외치고 있는 나라들도 있지요. 그런 나라들 꽤 많지요. 이렇게 자기 민족 중심주의로 간다든지 독재자의 억압하에서 신음하고 있다든지 이러한 모습들 가운데서는 사랑이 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사회를 볼 때마다 우리는 아, 세상 끝날이 멀지 않았구나. 이러한 상황들이 세상 끝날에 또 하나의 징조들이구나. 마음에 잘 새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에 있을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십삼 절 보니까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이어서 십사 절에서는 천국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면 세상 끝날이 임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지요. 끝까지 견뎌라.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라. 그리고 두 번째는 온 세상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세상 끝날의 징조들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어, 첫 번째로 지진, 기근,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둘째로 교회에 박해가 임할 것이다. 셋째로 교우들 중에 배신자들이 발생할 것이다. 넷째로 거짓 예언자들이 사람들을 유혹할 것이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불법이 기승을 부리고 사랑이 식을 것이다. 이렇게 세상 끝날에 있을 징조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징조들을 쭉 살펴보니까 지금 이 사회 가운데서 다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진도 일어나고 기근도 일어나고 전쟁도 일어나고 교회에 대한 탄압도 일어나고 불신자들도 믿음을 버리는 배신자들도 일어나고 사랑도 식어가고 거짓 예언자들도 이단들도 득실득실하게 지금 활보하고 있고 지금 이 사회 가운데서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가 지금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다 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이 한 가지 메시지 꼭 마음에 잘 새기시길 바랍니다. 세상 끝날이 멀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는 북한까지 복음을 잘 전해야 되는 그러한 또 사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항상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마지막 부분 보니까 온 세상 끝까지 이 복음이 다 전파되게 되면은 세상 끝날이 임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를 정말 잔인하게 박해하는 나라예요. 기독교가 들어가지 못하는 나라, 북한이지요. 저 북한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되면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실지도 모릅니다. 이 눈앞에 펼쳐진 상황은 종말의 징조를 강력하게 지금 우리에게 안겨주고 있다는 사실 마음에 잘 새기면서 우리가 품은 북한 복음화의 이 귀한 비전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시다.